헤드 열리지 말고 어깨로만 제자리에서 어깨 돌려. 아이고, 뽕샷. 다시 뽕샷. 끝까지 공 보고 어깨 힘 빼고 제자리에서 어깨만 돌리세요. 어깨만 돌려. 때려. 다시 또 슬라이스. 자, 그대로 여기서 그대로 들잖아요. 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어깨 손 헤드만 내린다는 느낌. 상체가 이렇게 숙이지 말고 어깨 손 헤드만 내려서 그대로 친다는 느낌. 자, 친다는 느낌 드셔야 돼요. 다시, 다시. <coughs> 그대로 내려. 그렇죠. 그렇게 내려서, 그렇죠. 그렇게 맞는 거예요. 팔을 쭉 뻗고. 10시 방향으로 보낸다는 느낌. 채를 하나, 둘, 아이고. 오케이. 다시. 나이스. 다시. 다시.
Ready.
하나, 둘, 보내고. 오케이. 이렇게 쳐야 돼. 지금 방향 좋아요. 나이스.
Ready.
하나, 둘, 셋. 에이, 다시. 공샷. 공 끝까지 안 봤어. 다시 공샷. 다시.
Ready.
하나, 둘. 오케이. 방향 좋아요.